법, 해탈 극락을 펼쳐서 함께 쓰고 누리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양쪽을 예해서 양쪽을 다 나로 양쪽을 다 걸림없이 운용무예하게 다 쓰고 펼치고 누리자. 내가 나로, 색도 나로, 공도 나로, 색도 공도 넘어서서, 생도 멸도 넘어서서, 시간과 공 넘어서서, 선악 맹한 미혹 연계 인간 유 넘어서서 내가, 내가 나로 생멸을 자유자재로 운용무예로 색공 유무 시공 선악 맹한 미혹 연계 인간 윤회 육도를 다 넘어서서 다시 다 생사 유무 색공 윤회 육도에 걸림없이 물등이고 때문없이 자유자재하게 내 필요에 따라서 내 상황에 따라 이해관계에 따라 서슴없이 걸림없이 운만 구족하게 운용무예하게 무예자재하게 자유자재하게 쓰고 펼치고 누리라 하는 것이 불교의 근본 스스로 나 내가 지니고 있는 살아있는 진리고 도고 법이다. 이걸 이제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스스로 나니 스스로 나지 뭐 누가 나를 해서 나 내가 스스로 다 나잖아. 전지전능하다 이게 스스로 나니까 누가 뭘 하든 누가 어떻게 하든 스스로 나고 스스로 내가 행하고 내가 뭘 해 받아 명심 없어 남이 직접 걸려간다 해도 내가 가는 거잖아. 내가 받아도 그냥 안 받으면 다 나야. 힘이 없으면 내가 속으로는 안 받아 겉으로는 없으면 걸려가더라도 결국 나니까 기든 아니든 항상 스스로 나니까 김을 긴 대로 아니면 안 대로, 안 대로 힘이 없어 없는데 힘이 있으면 있는 대로 스스로 내가 내가 놔두고 쓰고 피우고 있으니까 전지전능하다. 내가 배고프면 내가 밥 먹고 내가 배고프면 내가 밥 먹고 내가 목마르면 내가 물 마시고 내가 죽으면 내가 하고 웃고 내가 싫으면 내가 또 싫어하고 내가 슬프면 내가 엉엉 울고 추우면 옷 입고 또 내가 바람 쐬고 싶으면 바람 쐬고 다 내가 나로 하는 것이니까 전지전능하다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무 나쁜 땅 것이기 때문에 내가 온전 다가 되니까 다 나로 내가 다 무엇이든지 이럴 때는 다 우리 내가 나뿐이기 때문에 내가 다가 되어서 다 내가 나로 쓰고 펼치고 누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중도 공존, 같이 공존한다. 즉 생명을 떠나서 생명을 나로 유무, 색공, 시공, 선악, 맹한, 미혼, 연기, 인간 떠나서 다시 생명을 나로 자유자유 색, 유무, 색공, 시공, 선악, 맹한, 미호, 연기, 인간, 윤회를 내가 나로 찬조내라로 생은 생으로 멸은 멸로 유는 유로 무는 무로 색은 색으로 공은 공으로 색은 색으로 색과 공, 공은 공으로 색과 공, 유는 유로 유무 무는 무로 유무 생은 생으로 생과 멸, 멸은 멸로 생과 멸, 이 모든 것들을 다 나로 전체로 낱낱이 우망구족하게 나툰데 딴 것이 없으니까 생은 생으로 우망구족, 생은 생으로 생과 멸이 때문에 또 우망구족, 멸은 멸로 생과 멸이기 때문에 멸로 우망구족, 유는 유로 유무가 있기 때문에 유무로 유로 우망구족, 무는 무로 유무가 있기 때문에 무로 우망구족 나로, 색은 색으로 색공이 잉이 색으로 있기 때문에 색은 색으로 색공과 더불어 우망구족, 공은 공으로 색공이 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색, 공은 공으로 색공을 공으로 나로 우망구족, 시간과 공간, 선악, 양간, 유여, 연기, 인간, 우리가 육도가 다 이렇게 함께 바탕으로 다 지니고 있기 때문에 지닌 대로 나이기 때문에 쓰고 펼치고 다 나의 나툼 작용이기 때문에 공존한다. 이것이 다 함께 다 나로 쓰고 전체로 낱낱이 펼치고 있기 때문에 중도다. 다 중심이다. 이게야. 다 도다. 가운데 중자 중도가 아니고 가운데 중, 중심. 다 똑같은 중심으로 똑같은 주체로 주체 객체 넘어선 주체 객체가 나로 똑같은 주체 속에 객체 주체 객체 속에 주체 객체 다 나로 중심이 돼서 바탕이 돼서 다 나로 온전체로 낱낱이 쓰는 대로 놔두고 쓰고 펴는 것이기 때문에 중도 공존이다 하는 것입니다. 나 스스로 나니 천지천정이요 스스로 다니 중도 공존합니다. 이제 이 나라를 누리십니까? 불, 불새가 불 속에서 춤을 추니 삼계를 흥계로 삼매타입니다. 불새가 불, 불새가 불에 있는데 뭐 불과 불이니까 훌훌 잘 타지 않습니까? 불새가 불 속에서 불새가 불 속에서 훌훌 그야말로 춤을 추니 삼계를 흥계로 삼매타입니다. 물고기가 물 속에서 노래를 부르니 삼세를 흥계로 무량극락입니다. 불 속에 활, 활활 타오르는 불 속에 어떻게 연꽃을 피울 수 있는가? 송 큰스님은 이제 일반 신도님들에게 대중에게 이 공안을 몇 가지 공양, 공안이 있는데 이 공양을, 공안을 또 이렇게 던지기로 많이 해보라고 권하기로 하고 텔레비를 통해서 이렇게 설법하기로 했습니다. 활활 타오르는 불꽃 속에서 어떻게 연꽃을 피울 수 있습니까? 어떻게 피울 수 있습니까?
활활.
또,
꽃이다.
또 활, 이 전번에 우리가 몇 번 했어.
아야야야.
솔직히 말해서.
예, 아야.
했는데 다, 다 했는데 여러분도 잊어버렸구나.
아야야.
어쨌든, 예?
아야야.
뭐가? 뭐?
아야야.
아, 보살님 아야, 아야.
응.
예, 또. 예? 안 뜨고? <laughs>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병속에 새가 나오는 돈이랑 똑같아. 문 없는 문으로 나고 논다. 달마가, 달마가 수인이 낳는 도리, 또 한강물 다, 일체물 다 마신데 어디에 방생을 하는 도리, 이 도리가 다 다시 알고 보면 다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말씀한 대로 다 맞습니다만은 우리가 괴로움 속에 있을 때 상징적으로 괴롭고 괴로움이 있을 때, 신음하고 이럴 때, 있을 때, 그야말로 뜨거울 때, 아플 때, 우리가 보통 그 고통의 상징적으로는 내가 어떻게 합니까? 아야야야 하지 않습니까? 그 다 여러분 아픔 할 건 다 맞아. 다 인권도 피우는 도리야. 그러나 거기서 제일 적합한 말은 우리 고구자 보살님이 하신 대로 아야야야. 이것이 아야야 이 자체가 바로 아야 이 자체가 무한한 해탈 극락 우람바라 마리 보주인 납칠상 시체고 납투이니까 이제 불 속에서 그야말로 활활 타는 불 속에서 뭐 활활 내로 바로 똑같습니다. 알고 보면은 다 여러분이 말씀하신 다 맞아요. 그러나 그 중에서 가장 또 가장 적합하다. 다 적합합니다만은 그래도 조금 중심적인 말, 그 격에 맞는 말 다 맞는데 뜨겁다, 활활 탄다, 뭐 아까 뭐 희다 했나? 뭐 이렇게 뭐라 했습니까? 하여튼 여러분이 말씀드린 다 맞아. 안 맞는 거 하나도 없어. 각자 가풍대로 나오니까.
난 불 속에서 못 피웠네.
응? 그런데 이제 뭐라 했어요, 보살님?
아야야야.
그게 보살님 아야인데, 그냥 아야, 아야.
예.
이, 이것이 이제, 예?
놓아라, 다 놓아라. 뭘 따져요, 그냥 다 놓아라.
그렇게 놓아라. <laughs> 다 놔. 그, 저, 그 가품은 저 수덕사 옛날 방장, 백조 방장 스님은 다 놔버려라. 이렇게 또 벌써 다 놔버려. 놔버리니까. 예? 근데 우리가 막 불이 확 타오르는데 그거 어떻게 다 놓을 수 있나? 그래도 다 놓아버릴 수 있으면 대단한, 대단한 그런 그 법력이지, 그지? 턱 놔버릴 수 있으니까. 근데 각자, 그 고봉스님 같으면 달다 이렇게 나왔거든. 그러니까 이제 그 전번에 안수정등을 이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달다, 뭐 짜다, 정왕스님은 달다, 고봉스님은 아야야 이렇게 안수정등 아시죠, 그죠? 우물 속에 사람이 코끼리라 하기도 하고 뭐 또 뭐 사자 쭉 자기 잡아오는데 사방에 불꽃이 일어나고 피할 수 없는데 마치 우물이 있었고 우물 속에 등, 등나무가 하나 딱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등나무를 매달고 우물 속에 딱 숨고 있었는데 우물 그 등나무 뿌리에는 흰쥐, 검은쥐가 갉아먹고 있고 등나무 밑에는 등용이 아가리에 벌리고 있고 떨어지면 잡아먹으려고 뭐 거기 여러 뱀도 뭐 독사도 많이 있었답니다. 근데 상징적으로 덕용이 아가리를 벌리고 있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그, 그리고 이제 등나무에서는 벌집이 있어 꿀이 하나 둘 셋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것을 자기 입속에 뚝뚝 떨어지는 그 단맛에 취해가지고 잠시 죽을 줄 모르고 취해 있는 것이 우리 인생사 사는 것이다. 오욕락에 취해서 그 꿀이 다섯 방울이 해서 오욕락이다. 또는 그 밑에 등용, 뱀, 뭐 여러 가지 있어서 생로병사다. 또는 네 곳에 불빛이 있는 생로병사다. 흰전 낮과 밤이다. 선과 악이다. 막 이렇게 비유하기도 합니다만은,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암수정등은 놔버려라. 백조 이제 큰스님 방랑스님, 또 정광 큰스님은 달다. 그 다음에 이제 고봉 스님은 아야야. 또 경봉 스님 뭐라 했는데 제가 기억하지 못해. 근데 혜암 스님은 입속으로 꿀을 빨아먹고 동농의 아가리에 손을 가리킨다. 이렇게. 근데 혜암 스님 나인데 넌 어떻게 하느냐? 지금 꿀 속에 해와 달을 삼키고 등용의 아가리에 산과 물을 펼친다. 이렇게. 저는 그렇게. 여러분 아야야 달다 다 좋아. 바로 살아나는 길이니까. 그래서 살아나는.